나 생각해서 구독 좀 해줘라. 사랑 따윈 바라지도 않는다. 나 진짜 심심하다 진짜.
예. 비주얼이 아주 조그만 오코노미야키 같은 느낌이에요. 가격은 쌉니다. 3,500원밖에 안 해요. 근데 이제 정말 약간 그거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요거 통새우. 이제 술을 먹으러 가는데 나는 밥을 안 먹었어. 내 친구들이 지금 가면 안주바에 새우까 막 뭐라 할 것 같아. 그럴 때 이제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아. 여기서 샤샤샥 먹고 가면은 딱 속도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막 되게 싸다고. 감사합니다. 요게 베이컨이죠? 문어 통새우 베이컨. 근데 잘 모르겠어요, 밖에서는. 문어 통새우 베이컨을, 자, 문어 통새우 베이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뭐 그렇게까지. <laughs> 젓가락을 매니저님이 까주시고. 자, 먹어보시죠. 보시죠. 제가 먼저 문어 먹어볼게요. 문어. 문어.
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
아, 뜨겁대요. 조금씩 조금씩 주세요. 아, 뜨거운 거 무서워. 나 아까 떡볶이 먹으면 죽는 줄 알았어. 아, 뜨겁네. 어, 뜨거워. 어. 어. 팬도 신음소리 낸다. 여러분, 이게 바로 먹으면 이게 입천장 될 수 있어요. 얘 좀 죽으려고 그래, 지금. 이 정도 아닌데, 오바다. 매운 게 아니라 뜨거워. 되게 계란이 살포시 있는데 거기에 문어가 들어있고요. 맛있는데? 이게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? 맛있어. 막, 아삭아삭 양배추가 막 씹히고, 타코야키랑 오코노미야키가 중간인데, 맛있어요. 누가, 남자들이 뜨거운 걸 더 못 먹나봐. 죽으려고 그러네, 아주.
자, 문어는 여기까지. 가쓰오부시는요, 이렇게 바람에 하늘하늘한 게 귀엽지 않아? 바람에 하늘하늘. 저희 오고 나서 손님이 갑자기 급증했어요.
네, 지금 문어 하나 있어요. 구워놓은 거.
요게 통새우.
아, 지금 바로 되는 거는 문어밖에 안 돼요. 구워놓은 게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요.
자, 통새우 보시면요, 여기 새우 보이시나요?
예.
통으로 되어 있는 거? 새우 살아있습니다. 이거요. 아, 이게 약간 오토포커스가 안 되는 건가? 자, 새우를 찍어야겠어요. 잠깐만. 자, 여기가 새우. 새우. 새우 오미야끼를 먹어볼게요. 저는 오미야끼는 처음 먹어봐요. 오코노미야끼랑 타코야끼 먹어봤는데, 새우 떨어졌어! 근데 주워 먹으면 내 이미지가 어떻게 될까? 물은 먹으면 안 되겠지? 괜찮아요. 안 죽어. 진짜 맛있다. 안 떨어지게 여기 앞에 딱 약간 새우만 약간 매운맛도 있는 것 같은데? 맛있다. 아니야, 이거 안 주워 먹었어, 나. <laughs> 아니야. 더워. 오늘 날씨 진짜 대박이다. 머리 묶고 올걸. 자, 우리 매니저 평가. 맛이 어떤가요? 응? 맛있어요? 세판이 맛 어떤 것 같아요? 별 5개. <laughs>
여기다 올려서.
자, 이번엔 베이컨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먹기 편하게 잘라주시거든요. 한 입에 쏙 들어가게. 이번에는 베이컨.
예, 감사합니다.
베이컨이 들어있어요. 나 배불러지려고 그래.
맛있어. 지금 남자 팬 두 명이랑 같이 있는 거예요? 네. 혼자 하면 너무 외롭잖아요. 그래서 급 번개했어요. 배불러. 뒤에 경호원 같대. 검은색 입어가지고. 국정원. 경호 알바 중입니다.
얼음물 좀 드릴까요?
오랜만에도 주신데 감사합니다.
아, 네.
주시면 감사합니다.
네.
아, 야, 근데 우리는 그렇다 좀 진짜 더 더우시겠어요, 사장님. 아, 더워.
그러면 안 치고 얼음물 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,
감사합니다. 얼음물을 주셨어요. 더워하니까. 예, 예, 네, 먼저 드세요. 아니, 이게 포만감이 장난 아니에요.
와, 이게 아, 목이 안 들어가는데.
잘 먹는다며. 내가 다 5만원치 사주려고 그랬구만. 포만감이 이봐요, 여러분. 진짜 금방 배불러져. 나 땀나는 것 봐, 얼굴에. 아. 자. 자, 아. 아. 두 분은 한나 언제부터 팬이었어요? 우리 저기, 서빈은 초등학교 6학년.
초등학교 6학년. 7년 됐어요.
네, 7년 됐고요. 수파님은 몇 살, 언제부터 봤지?
20살이요.
20살? 지금 몇 살?
26.
6년. 예, 7년, 6년 됐습니다. 저희 방은 다 클래스가 이래요. 다 6년, 7년, 5년 뭐 이렇게 됐죠.
예, 나눠.
예, 감사합니다.
아, 네.
더 싼 거네, 500원이.
네. 예, 감사합니다.
아, 하는데 없네요. 우리 쭈쭈바라도 하나 물고. 아이스크림 먹자, 아이스크림.